내가 왔노라. 복수를 이루기 위해. 너의 침략은 여기서 끝이다.
아니야. 갈바돈 때문에 킬각은 아닌데 퀘스트 거르고 운빨을 한번 믿어보자. 제발 2코 이하의 카드. 전설 카드 보였는데? 어? 레전드. 이거 쓰고 어디까지 할까? 불안하니까 한 5,000개, 5,000개 할까? 5,000개? 99 하자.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숫자예요. 이러고 턴 넘길까요? 여기에도 하는 거는 너무 내 손을 생각해주지 않는 거겠지? 간다. 그리고 스크린샷 찍어야지. <laughs> 맛 좀 봐라. 하지마! 빙결 산산조각. 산산조각 내버릴 거야 블리자드. 어? 할라 하지마. 하지마! 비전장렬만 해. 어? 필드 좋다야. 이러니까 더 대칭도 되고 좋다. 이렇게 하고
양초 가져가 주마.
멋있게. <laughs> 아, 기분 좋네. 아.